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초경량 접이식 포켓 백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가벼운 소재로 운동용품을 넣고 다니기 완전 편리하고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지. 20리터 용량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도 마음에 들어. 디자인은 블랙 계열로 깔끔하고 접어서 휴대하기 좋으니 등산이나 자전거 탈 때 딱이야. 가격도 저렴해서 가성비 최고. 지퍼가 약하다는 점은 유의해야겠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면 정말 만족스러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트렉스타 마스터 28 등산 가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첫인상은 색상이 정말 멋져. 네이비 색상이라 세련되고 디자인도 깔끔해 등산은 물론 일상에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. 착용감도 굉장히 좋더라고. 어깨끈이 폭신폭신해서 편안하고 안정감 있게 착용할 수 있어. 수납 공간도 다양해서 소지품 정리가 정말 간편해. 방수 기능까지 갖춰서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고 통풍도 잘 돼서 여름에 사용하기 딱 좋아. 등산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에이빅 스포츠 아웃도어 경량 등산 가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가벼운 무게 덕분에 착용감이 정말 좋고 전체 메쉬 소재라 통풍까지 완벽해. 장시간 착용해도 전혀 불편하지 않아서 등산할 때 딱이더라고. 수납 공간도 작지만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서 소지품을 쉽게 정리할 수 있어. 생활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마음에 들어. 가볍고 실용적인 이 가방 정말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